김건희 여사가 또 출국할 때 보니까 에코백을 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명품백과 에코백 뭐 대비시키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에코백 지난번처럼 들고 가더라고요.
아이, 예.
더 눈에 확 띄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마이너스예요.
에코백.
저렇게 들면 사람들이 명품백 이게 생각이 안 나겠습니까?
예.
더 생각이 나지.
음.
기본적으로 저렇게 에코백을 들고 있으면요, 사람들이 아, 또 그렇고 명품백 때문에 저러는구나 이런 생각을 다 하게
네.
저 디올 거 아니에요?
돼요.
디올의 에코 버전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아, 디올에서 출시한 에코 버전 아닙니까?
<laughs> 아니야, 그런 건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니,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예.
예전의 사진들을 쭉 보세요. 대통령 부인들이 순방 같이 나갈 때 손에 뭐 들고 있는 경우 거의 없어요. 저, 저 트랩에 올라가 있는 사진들.
아, 그래요?
저 보여주려고 하나 보여주려고.
음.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본인이
환경을 사랑한다 이런 건가요? 친환경?
뇌물을 사랑한다.
<laughs> 아니야, 아니 에,
뇌물.
명품백, 자기의 명품백이랑 에코백 든다고 이런 얘기 하고 싶겠죠.
에코백을 들고 있으니까. 예.
근데 대부분은 그러지 않는데 일부러 저런 저랬다고 생각해요.
그쵸.
저거 한 거예요. 일부러. 나는 이런 명품백 좋아하지 않고 이런 에코백 좋아한다 이런 걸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 했는데
음.
그러니까 소탈한 이미지, 소탈하게.
네.
그게 도리어 마이너스다.
예.
사람들은 차라리 명품백 들어라, 뭐 하는 거냐 지금 장난치냐 이런 얘기가 들지 않겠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 부인들은 보통 트랩에 올라갈 때는요 그냥 손 흔들고 이렇게 얘기하지 손에 뭘 들고 있지 않아요.
예. 음.
어.
기본적으로 대부분 여기 지금 김정숙 여사도 마찬가지야. 백을 들고 있잖아요.
뭐 들고 있죠?
백. 그냥 일반 백을 왼쪽에 들고 있고 손을 들어요.
아, 예.
근데 일부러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에코백을 들었다는 이유는 그걸 부각시키고 싶은 의도가 있다고 보여지고, 근데 그게 마이너스라니까.
아.
아.
사람들은 저 김건희 여사의 저 모습 보고 명품백을 떠올려요.
그쵸.
예.
아, 또 명품백 얘기 나오니까 저 행동을 하는구나. 이게 누구든지 연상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마이너스다. 왜 저러는지 모르겠고.
마이너스다.
그리고 그래서 일부에서는 조롱, 조롱 쪼로 이런 얘기까지 하잖아요.
네.
에코백 안에 명품백 들어있는 거 아니냐고. 그런 얘기까지 나와요 지금.
아.
조그만, 조그만한
그 안에
예, 그런 얘기가
파우치?
백 안에 백, 백 안에 백으로.
나온다니까. 그렇게 얘기가 나온다고. 내 얘기가 아니고 신인규 얘기였습니다.
네. 네. 아, 용기 내셔도 됩니다.
네.
<laughs> 뭘 용기를 내요.
용기 내세요.
<laughs> 용기 내셔도 됩니다.
최진규, <laughs> 최진봉 교수님이.
예. 저 안에 백이 들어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
자꾸 사람들 얘기를 빌려가.
<laughs> 인용, 인용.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요, 뭐 저도 최진봉 교수님 말씀에 동의하는데
예.
음,
저게 이제 사실은 뭐 환경을 뭐 사랑하자라는 그런 메시지 전달하려고 했다라고 주장은 하겠지만은 얼마나 위선됩니까?
음.
그러니까 저러고서 뒤에서는 명품백 받아먹고 또
음,
음.
명품관 가서 쇼핑할 거고, 그러니까 국민들 보기에는 야, 국민들을 갖고 논다, 국민들을 진짜 개돼지로 보냐,
음,
아.
바보로 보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을 우롱하는 거죠.
우롱한다.
그래서 저는 저런 위선에 대해서 뭐 막말로 명품백 받는 게 안 나왔다라면, 또
네.
음,
명품관 가는 쇼핑하는 장면이 안 나왔다라면 국민들이 일부 속겠죠. 근데 이제는 다 나왔는데 수사도 안 받는 파렴치가, 파렴치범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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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해외에 나가는 것도 부야가 나는데 국민들 보시기에는, 왜냐면 뇌물범이 국외를, 국외를 돌아다니잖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저 백을 들고 간다?
음, 음,
굉장히 위선적이죠.
위선적이다. 그러니까 에코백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쨌든 에코백, 뭐 친환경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윤 대통령은 석유 대박,
음, 예.
음.
산유국의 꿈을 얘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천삼십오 년대 만약에 이게 경제성에서 개발이 돼서 막 뽑아낸다고 치면은 그때 가면 얼마나 또 신재생 에너지와 또 여러 가지로 환경을 생각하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텐데 우리는 박정희 시대 때 그 구호로
음. 음. 음.
음.
음.
석유 뽑아서 기분 좋다, 우리 부자 된다, 환경을 파괴하는 어떻게 보면은
음. 음.
이제 수출도 못 해요. 자동차 같은 건. 석, 석유차. 예.
아리백도 아리백 같은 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에코백 들고 석유 대박을 외치고 있는 이런
음.
음.
모습이 너무 이게 대비가 돼요.
좀 안 맞죠. 안 맞죠.
너무 대비가 앞뒤가 안 맞아요.
음, 음, 음.
네.
이런 모습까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러면 김건희 여사 뭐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순방하면서 어, 투르크 가가지고는 국견을 강아지를 또 선물 받았더라고요.
네.
여러 가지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는데 이런 의혹에 휩싸이면서 아무런 이런 방구 최소한 사과도 없이 아니면은 제이 부속실 다시
예. 사과도 없고. 어.
아, 너무 뻔뻔해.
예, 예. 그것도 없어요.
부활시킨 뭐 이런 얘기도
너무
음, 음.
없이 그냥 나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뻔뻔해. 아니, 저 전용기에 또 이원모 배우자 탄 거 아닙니까?
음,
아니, 의심이 돼요.
음.
이원모 비서관 또 들어갔으니까. 아니, 한 번 타기가 어렵지.
음.
네.
두 번 타는 건 쉽지 않습니까?
아, 괜찮으니까 또 타자.
아, 매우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용기에 또 누가 탔는지가 떠오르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
근데 해외를 따라 나간다?
음.
음,
그것도 뇌물 혐의를 받고 있는 중범죄자가?
음.
아니, 지금 누가 그러잖아요. 김건희 여사는 저기 지금 해외 나갈 때가 아니라 중앙지검 앞에 가서 조사를 받아야 돼요.
음. 음, 그런 얘기지. 음.
가
당신이 갈 곳은 거기가 아니죠, 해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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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검찰에 가야 되는데 지금.
검찰로 가야 되는데, 네.
엉뚱한 데를 간 거예요, 지금.
그 비행기 나오니까 기내식이 떠오르는데
음.
네.
김정숙 여사 뭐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뭐
음.
음.
기내식 먹었다 막 배현진 의원이 막 얘기했다가 그 얘기는 또 쏙 들어갔어요.
음.
아, 기내식 논란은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네,
이거 뭐 통계 볼 것도 없어.
들어갔어요.
그냥
어.
예.
윤석열 대통령 마신 술병 숫자, 술병 숫자를 비교를 하면
그래.
예.
제가 봤을 때 안 세봐도 훨씬 많이 잡섰을 걸로 저는 강한 확신을 갖고 주장합니다. 아, 이거는 조사해봐도 돼요. 아, 다 먹은 것만 해보면은 김정숙 여사 먹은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먹었을 것이다.
네. 그러니까 백오만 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헛발질, 헛발질.
소고기도 많이 잡수잖아요.
아니, 생각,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고 또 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 순방할 때 기내식
술병만 계산해도 끝나. 아, 술병만.
예.
공개하라고요. 그러면 되잖아. 뭐가 뭐, 뭐 복잡한
예.
아니, 술병이 많아서 공개를 못해요.
것도 아니야.
술병이 많기 때문에.
더 비싼 거 아니야?
와, 아니, 그렇죠.
기내식 비용이 혹시?
원래 고깃집 가도 고기보다 술병 값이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
원래.
지금 왜 저러는 거야?
네.
이제 가만히 있지. 윤상현 의원한테 얼마나 화가 나겠냐고. 뭐 하는 짓이야. 좀 가만히 있어. 이런 얘기가 들지 않겠어요?
아, 기내식 얘기 나오니까 또
음.
그렇죠. 왜냐하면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가격 바로 나오니까.
근데 그건 밝히지도 않아.
네.
현 정부에 예를 들면 엄청나게 예비비 써가면서 막 순방 다녔잖아요.
음.
순방 다니면서 비용 얼마나 들었냐고요, 그때.
맞아요.
그
네.
돈을 더 썼지.
기내식 비용 다 내봐. 아니, 대한항공도 이게 공개를 생각으로 대한항공도 얼마나 불편하겠냐고. 왜냐하면 거기에 막 여러 가지 돈이 들 아이스 뭐 뭐지 그거 좀 어, 신선하게 어, 바꾸기 위해서 뭐 그 부대 비용들,
뭐 부대 비용들이 다 들어가죠.
맞아요.
식자재 부대 비용들.
이동 비용,
예.
인건비 뭐 다 들어가는 거지.
그다음에 그 셰프 있잖아요.
음.
요리사 비용. 이거 다 들어가면 그렇게 비용이 나온대요.
맞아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근데 그거를 전 정부나 아니면 현 정부가 차이가 있게 하면 모르겠어.
네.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게 무슨 문제가 되냐고 대체.
음.
그리고 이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네.
네.
그냥 잘 먹고 가서 외교 잘하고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니, 먹는 거 갖고 뭘 비교를 하는 거 자체도 웃긴 거고.
음. 음.
아, 윤상현 의원이나 그 김정숙, 아니 그 누구죠? 김, 아니 김민전, 배현진,
배현진 의원.
김민전. 음.
아,
그 그분들이 이제 특검 주장하잖아요.
네.
너무 유치한 거예요. 아니, 잘 먹고 가서 일 잘하고 오라고 하는 거지.
어. 어.
먹은 거 가지고 지금 거는 것도 웃기지만은 아니 저는 김건희 여사
네.
음.
전용기에 외부인 탄 거, 전 그거부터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외부인이 탄 거.
음.
외부인이 탄 거.
네, 더 심각하죠, 그게.
그것도 따져봐야 된다.
음.
아니 이원모 비서관이 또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탑승자 명단 내놔라. 네.
음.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음.
혹시 안 탔을까? 그땐 탔는데.
음. 음.
네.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런 게?
<laughs> 그러니까 따져볼게. 이렇게 뭐 예전 정부 거를
네.
예.
계속 파고든다 그러면 이번 정부는 어떻게 되는데 다 비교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조 심판론하고 비슷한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맞아요.
당연해요.
이재명 반탄 얘기하는 거
어.
맞아요.
음, 비슷하지.
비슷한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저는 전용기 하면은 민주당의 전용기 의원이 생각이 나면서 동시에 누가 탔을까?
<laughs> 어.
저 탑승자 목록을 보고 싶다.
응.
아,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저는.
궁금해져.
즉흥적으로 이게 반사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이원모 배우자를 왜 태웠냐.
궁금할 수밖에 없죠.
김정숙 여사도 만약에 태웠다 그러면 그 똑같이 다 문제제기 해야
음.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 어,
네.
되는데, 예, 그랬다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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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누가 뭘 먹었고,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뭐 술 먹은 거에 대해서 뭐 비용 뱉어내라 이런 말 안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먹은 거 갖고 비교한다는 게 얼마나 유치, 유치 뽕짝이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순방 가가지고 뭐 기업 회장들하고 술 마셨다잖아요. 그 돈 과연 누가 냈느냐.
파리에서.
이것도 좀 안 밝히고 있어요.
음, 예, 예.
그거 밝히라고 그랬거든요. 누가 돈을 기름 지급을 했냐.
음.
각자 냈냐. 그리고 뭐 그냥 설에 의하면 모 회장은 막 그냥 너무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술을 마셨다는 거 아닙니까? 별로 못 마시는 분을 불러다가 대통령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대통령이 술 주면 또 안 받을 수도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요.
그런 상황을 만든 그 상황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면서 이 뭐 그 기내식이 얼마를 뭐 기내식을 다 공개되고 대한항공이 다 자료를 갖고 있는데 무슨 그걸 거짓말을 하거나 부풀리거나 이러겠습니까?
네. 음.
아니 대통령이 기내식 뭐 받고 음식 뭐 이런 거 얘기하겠어요? 좀 생각을 해보세요. 참 상식적이지가 않아 사람들이.
아, 그 상식에 또 합리적이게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건데.
음. 음.